오늘 내륙을 중심으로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 안팎을 보이는 등 찜통 더위가 예상되는데요. 우리 지역 오늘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. 광주의 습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습도가 높아지면서 불쾌지수가 높아지겠고요. 또 낮에는 자외선 지수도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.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현재 고흥과 장성, 진도 등 전남 여섯 개 시군에는 안개주의보도 내려져 있습니다. 이 지역들의 시정이 십 킬로미터 이내로 보이니까요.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기온입니다. 광주가 이십삼 점 오 도로 시작하고 있고요. 낮 최고 기온은 삼십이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. 담양이 이십구 도, 화순이 삼십이 도로 예상됩니다. 광주와 전남 대부분 지역 어제보다 기온이 올라서 덥겠습니다. 곡성과 구례가 삼십일 도, 보성이 이십구 도, 고흥이 삼십 도로 예상됩니다. 남해 서부 먼 바다에서는 물결이 약간 높게 일겠는데요. 안개도 짙게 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부터 장마전선의 영향이 시작되면서 오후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. 토요일에도 비 소식이 있으니까요. 나들이 계획 세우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